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종이컵을 가지고 예쁜 꽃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종이컵 여기 끝에 요 하얀 테두리 부분을 잘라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잘랐어요. 얘를 이제 말아줘야 돼요. 벌려서 여기 하나를 연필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하나가 완성됐고, 이제 이거 두 개를 도화지에다가 붙여줄 거예요. 이렇게 해도 괜찮은데 이렇게 할 거예요, 저는. 자, 뭘로 붙여야 될까요? 글루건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글루건으로 초록 색깔 색종이를 이파리를 여기다 줄기랑 여기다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잎을 이렇게 반으로 접으셔가지고 여기를 한 번, 두 번 이렇게 접어서 피면 약간 입체감 있는 이파리를 만드실 수 있어요.
됐고요. 여기다가 뭐 매직으로 뭐 이렇게 예쁘게 꾸미셔도 돼요. 여기다가 반짝거리는 이런 느낌을. 자, 오늘은 이렇게 종이컵을 잘라서 이렇게 예쁜 꽃을 같이 만들어 봤는데요. 아까 그 종이컵 말 때 제가 연필을 사용했었는데 연필을 사용하니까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잘 안 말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나무젓가락을 사용했더니 얘는 미끄러지지 않고 되게 잘 말렸어요. 그래서 연필보다는 이렇게 나무젓가락 이용하시면 쉽게 작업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즐거운 놀이로 찾아올게요. 안녕!